인천시가 자치단체장과 지방의원, 고위공직자와 공직유관단체장의 재산 현황을 공개했습니다. 평균 재산이 7억 6천만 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직 지방의원들의 부동산 투기 의혹들이 잇따른 가운데 국민의힘 인천시당이 3기 신도시에 이름을 올린 공직자와 그 가족들까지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와 국회에서 일산대교 요금 인하 문제가 연일 쟁점입니다. 국회에서 있었던 토론회를 통해 현실화 쟁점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부천시가 코로나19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매년 4월 열린 원미산 진달래 축제와 도당산 벚꽃 축제, 춘덕산 복숭아꽃 축제를 올해도 열지 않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경인뉴스입니다.
경찰이 부동산 투기 의혹을 수사하는 가운데 인천시가 고위공직자 등의 재산 현황을 공개했습니다. 이들의 평균 재산은 약 7억 6천만 원으로 나타났는데요.
인천시는 재산 변동 사항 등을 검토해 부동산 투기 의혹이 발견될 경우 경찰에 고발할 계획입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인천시 공직자윤리위원회와 정부 공직자윤리위원회가 25일 인천 지역 고위공직자와 선출직 공무원 등의 재산 현황을 공개했습니다. 공개 대상은 인천시장과 군수, 구청장, 1급 이상 고위공직자, 선출직 의원 등 모두 176명입니다. 이 중 군구의원 118명과 공직유관단체장 중 공개 대상자 8명의 평균 재산은 7억 9,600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장과 군수, 구청장, 1급 이상 공직자, 시의원 등 50명의 평균 재산은 9억 3천만 원입니다. 인천 지역 군구의원 중 가장 재산이 많은 의원은 61억 7천여만 원을 신고한 계양구의회 민윤홍 의원입니다. 특히 계양구의회에서는 윤한 의원과 김수기 의원이 각각 51억 6천여만 원과 37억 2천여만 원을 신고해 재산순위 2위와 5위를 기록했습니다. 반대로 재산이 가장 적은 의원은 채무 1억 5천여만 원이 있는 남동구의회 김한나 의원입니다. 인천시 공직자윤리위원회는 오는 6월까지 이번에 공개한 재산 현황에 대해 허위 기재 여부 등을 면밀히 살필 예정입니다. 특히 심사 과정에서 부동산 투기 의혹이 발견될 경우 경찰에 수사를 의뢰할 방침입니다.
거짓으로 기재하거나 뭐 중대과실로 이제 일부러 이제 고의적으로 빼거나 이런 사항 등을 좀 유심히 보고요. 만약에 저희가 조사를 해서 경찰의 조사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고발 조치를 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경찰에서 이제 수사를 하게 되는 거죠.
인천시 공직자윤리위원회는 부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형성하는 등 문제가 발견된 공직자에 대해서는 시의 해임이나 징계 등의 조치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김포시 선출직 공직자 13명의 재산이 공개됐습니다. 정부 공직자윤리위원회와 경기도 공직자윤리위원회가 공개한 김포시장과 김포시의원의 평균 재산은 8억 원대입니다. 가장 재산이 많은 선출직은 21억여 원을 신고한 김옥균 의원이며 정하영 김포시장의 재산은 1억 2천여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해 재산이 가장 많이 늘어난 공직자는 신명순 시의장으로 부친으로부터 토지를 상속받아 9억여 원이 늘었습니다. 과도한 요금으로 논란이 된 일산대교 통행료가 정치권에서 연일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최근 전담 조직을 만들어 통행료 조정을 추진하는가 하면 국회에서는 대안을 찾기 위한 토론회도 열렸습니다. 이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 서북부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일산대교 통행료 인하. 과도한 통행료는 국회 토론 주제로도 올랐습니다.
고속도로의 10배의 통행료를 내고 다니고 있거든요. 불과 1.8km 다리 하나 건너는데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그 국민연금공단 이사장도 불러서 같이 이 문제에 대한 논의를 했었었고, 어쨌거나 재구조화를 통해서.
시민들의 요금 부담은 일산대교 측의 복잡한 자금 구조에서 비롯됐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민자도로이다 보니 요금 인하를 현실화시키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경기도가 최근 일산대교 측에 자금 재조달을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산대교와 관련해서 협의를 해보니까 뭐 전혀 요지부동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안정적인 사업을 하는데 이자율 20%를 이자를 줘가면서 왜 돈을 빌려 쓰느냐. 뭐 은행에 가면 2%대면 충분히 빌려주는데 결국 18% 가까이는 부당하게 이익을 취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 민자도로 운영 구조 자체에 대한 비판도 나옵니다.
지금 건설 중인 제2순환 도로와 고속도로와 관련된 걱정이 또 큽니다. 김포 통진까지 도로가 건설됐고 이제 파주로 이어지는 해저터널이 건설 중에 있는데 이것은 또 얼마나 비쌀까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산대교가 그 대표적인 사례이고요.
제도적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왜 이렇게 과도한 차입을 하느냐, 고리에 이자를 주고 차입하느냐라고 문제를 제기해서 이걸 시정하라고 하면 재판에서 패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률적인 제도를 좀 고쳐주시사 부탁드리고.
경기도 자체 조사에서는 도민 2,000명 가운데 90%가 일산대교 통행료 조정에 찬성한다고 답한 상황. 경기도는 최근 꾸린 민관 합동 전담 조직을 중심으로 일산대교 측과 본격적인 통행료 협상에 돌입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헬로TV뉴스 이세진입니다.
경기도가 부동산 투기 전수 조사를 실시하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청과 경기주택공사 직원 19명이 가족 모두의 개인정보 동의서 제출을 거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 반부패 조사단은 경기도청 8명, 경기주택공사 11명 등 가족 동의서 미제출자에게 추가 제출을 촉구하고 구체적인 소명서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경기도의 부동산 투기 조사 대상자는 도청과 경기주택도시공사 등 1,347명이며 1,160명이 가족 전원에 대한 개인정보 동의서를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168명은 가족 일부의 동의서를 제출하지 않았으며 도청 직원 1명은 본인과 가족 모두의 동의서 제출을 거부한 상태입니다.
LH 직원들의 투기 의혹에 따라 3기 신도시 사업을 백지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이 3기 신도시 사업을 경기주택공사로 이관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도의회 더불어민주당은 LH 때문에 3기 신도시 사업을 백지화할 수 없다고 밝히고 주거복지를 위해 3기 신도시 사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경기주택공사가 3기 신도시 사업을 주도하면 경기도의 특성을 살리고 원주민들의 정착률을 높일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초등학교에서 실내 위주의 수업을 하게 되죠. 환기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코로나 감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는데요.
경기도가 도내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미세먼지와 바이러스를 동시에 줄여주는 공기정화장치 설치에 나섰습니다. 최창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갈수록 심해지는 미세먼지로부터 학생들을 보호할 방법을 찾던 포천의 한 초등학교. 경기도가 개발한 공기정화 장치를 교실에 설치한 후로 한결 안심하고 있습니다.
파랑색에서 조금 지금 깨끗한 편이라고 하셔. 근데 거의 저거 설치한 뒤로 파랑색의 위주로 저희가 숫자를 보고 있어서 그래도 좀 안심하고 실내 활동을 하고 있어요.
비행기 소음 탓에 마음대로 창문을 열 수 없었던 수원의 한 초등학교는 각종 실험을 진행하는 특성상 실내 환기가 중요한 과학실에 설치했습니다. 경기도가 개발한 다기능 공기정화 장치는 미세먼지는 물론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도 90% 이상 제거하기 때문에 코로나 상황에 제격입니다.
또 공부하는데 소음 때문에 방해받지 않도록 50데시벨 이하로 설계되었습니다.
소음 문제는 아직 별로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사용을 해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경기도는 도내 초등학교 5곳에 다기능 공기정화장치 총 10대를 설치해 성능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지난 2년간의 연구개발과 오늘의 그 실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특히 성인에 비해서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들을 위하여 학교 교실에 맞도록 설계 제작되었습니다.
도는 성능 검증 결과에 따라 도교육청과 협력해 학교 공기정화장치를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경기CTV 최창순입니다.
최근 건조한 날씨 속에 전국 곳곳에서 대형 산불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형 산불을 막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발생 초기에 큰 불을 잡는 게 중요한데요.
푸르른 우리 산림을 지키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현장으로 날아가는 산불 진화 헬기 조종사와 정비사들을 김선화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희뿌연 연기가 피어오르는 산 위로 산불 진화 헬기가 이곳저곳을 누비며 연신 물을 뿌립니다. 초대형 헬기가 한 번에 실어 나를 수 있는 물의 양은 무려 8,000리터, 드럼통 40개 규모에 달합니다. 험준한 산세 등 접근하기 힘든 곳이 많은 특성상 헬기는 산불 진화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 산이 좀 가파른 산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나 여기 어떤 산불 진화 대원들이 가서 산불을 끄기에는 굉장히 위험하고 가파라서 좀 위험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산림 헬기를 이용해서 이제 물을 뿌려줌으로 인해서 확산을 방지하고, 또 이제 어느 정도 불을 진압한 다음에 이제 지상 요원들이 진입을 해서 불을 끄면 훨씬 수월하고 좀 효과적으로 산불을 진압할 수가 있습니다.
발생 초기에 큰 불을 잡는 게 무엇보다 관건인 산불. 이 때문에 헬기 조종사들은 화염과 연기, 강풍 같은 악조건 속에서도 공중에서 사투를 벌입니다.
20m/s, 25m/s 하면 거의 태풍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강한 바람인데, 이 정도 바람이면은 저희가 비행을 할 때 한 50m에서 100m 정도는 바람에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대형 산불일 경우 한 20대 정도 이렇게 항공기가 투입이 되는데, 서로 이제 간격 분리가 충분하지 않다거나 내지는 협조가 잘 안 되면 서로 위험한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산림청 산림항공본부는 전국 산불 현장 어디든 30분 내에 헬기를 투입할 수 있도록 강원도 원주를 포함한 12곳의 산림항공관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불 진화 헬기 48대와 조종사, 정비사 등 340여 명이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 24시간 대기합니다.
헬기가 성공적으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정비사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헬기 정비가 곧 조종사 등 팀원들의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항상 항공기 가용 상태로 유지를 시키는 게 일단 저희 목적이고요. 그러다가 어떤 사항이 생겨서 항공기가 좀 이상이 있거나 정비사항이 발생됐을 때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한 빠르게 정비를 해서 항공기가 또 가용돼서 산불 또는 어떤 이런 재난 상황에 투입돼서 지원될 수 있도록 저희가 항상 뒷받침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건조한 날씨에 동시다발적으로 산불이 나면서 어느 때보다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위험한 현장에 가장 먼저 날아가는 산불 진화 헬기. 산을 지키는 숨은 영웅들은 오늘도 산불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헬로TV 뉴스 김선아입니다.
경기도가 다음 달 1일부터 한 달간 외국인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1월 19일 기준으로 경기도에 주소를 둔 외국인 중 체류기간이 남아있는 57만여 명입니다. 이 같은 수치는 10만 명이 한정해 지급됐던 지난 1차 재난기본소득 때보다 47만 명 늘어난 규모입니다. 신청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등 두 가지 방법이며 카드형 지역화폐를 사용하지 않는 김포와 성남, 시흥은 오프라인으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부천에서 주거 취약계층의 생활을 돕고 사례관리를 전담하는 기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부천주거복지센터는 25일 오후 부천 종합운동장에 위치한 사무실에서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지역의 주거 취약층 등 사각지대 발굴을 전담할 예정으로 실질적인 운영은 부천도시공사에서 맡습니다. 센터의 사업기간은 오는 2023년 12월까지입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이 최근 SSG 랜더스 야구단에 합류한 추신수 선수에게 인천 지역 화폐인 인천 이음카드를 선물했습니다. 박 시장은 25일 오전 홈구장에서 첫 시범 경기를 갖는 SSG 랜더스 야구단을 방문해 선수단을 응원했는데요. 이번 시즌 랜더스에 전격 합류한 추신수 선수와 김상수, 최주환, 윌머 폰트, 아티르이키 선수 등 4명에게 인천 이음카드를 선물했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이 지역 내 모든 교원 28,213명을 대상으로 교원 배상책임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시교육청은 지난 2017년부터 교원들을 위해 매년 교원 배상 책임보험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는 보장 범위를 민사뿐 아니라 형사 방어 비용까지 확대했습니다. 인천 지역 교원은 학교 시설이나 학교 업무와 관련된 지역에서 교원 업무를 수행하다 발생하는 우연한 사고에 대해 연간 12억 원 범위에서 법률적 배상 책임을 보상받게 됩니다. 보상 한도는 형사사고 최고 5천만 원, 민사사고 최고 2억 원이며 신체 상해와 관련된 사고의 경우 최고 1억 원을 보상받습니다.